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이 새벽에 돕는 아버지 약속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출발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안에서 아버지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셔서 복 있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아버지 정말 다스리고 지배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 있는 사람답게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어디를 가든지 아버지 정말 유익 주고 기쁨 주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어디에서든지 나에게 맡기신 그 일을 성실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요셉도 남의 것을 보고 아버지 회개할 때 아버지 정말 경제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인을 통해 은혜 받는 귀한 하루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16장 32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내가 할 수가 없고 내 마음을 지킬 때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하기를 속히 한다는 것, 그 속히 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잠언 14장 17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다. 그 어리석음을 자꾸 나타나는 자가 노를 내고 분을 내고 혈기 부리고 하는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나는 거예요. 자, 잠언 14장 17절 한번 봅시다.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그러면서 그 18절에도 그러지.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요. 이 어리석은 자는 그 누가복음 12장 그 13절부터 보게 되면 우리의 생명이 소유에 있지 않다고 그랬어요. 많은 소유를 가졌다고 우리의 생명이 그 소유에 있지 않는데, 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께서 주는 그 복을 받으면 땅에 쌓아두는 거예요. 창고를 주는 거. 땅에 쌓아둬요. 마음이 땅에 있다 그 얘기예요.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듣는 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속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온갖 말을 듣는다는 것은 요한일서 4장 5절 6절에 보면 이 진리의 영을 받지 않는 이 미혹의 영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미혹의 영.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 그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혼미, 미혹, 거꾸로 돼 있어요. <laughs> 같은 말이지요. 이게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달라요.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은 땅에 있기 때문에 노하기를 속히 한다 그 얘기예요. 소학 속히. 그래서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 자꾸 이 잠언 16장 그 32절에 보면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내 마음을 누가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요? 예, 그 있는 길이 있으니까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집을 짓고 내 마음 속에 숨은 사람, 이게 자기 형상, 나를 근본 어떻게 만들었는가를 알고 그분 나를 만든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것, 그게 나를 찾는 거라니까요. 자, 창세기 1장 26절 28절까지 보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었다 그 얘기예요. 이 우리라는 것은 성삼위가 지었다 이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내 마음속에 있는 숨은 사람, 베드로전서 3장 4절에 그 숨은 사람을 찾는 자, 이게 바로 나를 바로 찾은 사람이라니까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이 4단계 회개로 성삼위 하나님을 모시는 길이다 그 얘기예요. 예, 잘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이걸 깨닫게 된다니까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우리가 정말 세상을 다스린다. 예수님이 세상을 다스리셨잖아요. 다스린다는 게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사복음서에 보면 풍랑이 막 칠 때에 잔잔하라 하면은 풍랑이 잔잔해지는 거예요. 그게 다스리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엄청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복을 가지고 살지를 못하니까 우리의 생활의 인생의 삶 속에 정말로 그 문제만 없었으면, 그런 일만 없었으면 하는 그런 일들을 당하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에. 예. 우리 집안에도 여러분이 이 땅에서도 오래 사는, 뭐 요즘 보니까 121살 먹은 사람이 우리나라에 살더라고요. 근데 아주 잘 살아요. 근데 무슨 일을 하겠어요. 뭐 집에서 뭐 집안일밖에 더 하겠습니다만 오래 산다고. 예, 물론 오래 살아야지요. 오래 사는 게 뭐냐? 구원받는 거라니까. 그게 시편 91편 14절에서 16절까지 보면 장수가 뭐냐? 구원받는 거이다요. 근데 천국 가서 오래 사는 것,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것, 그게 오래 사는 거라니까요. 그게 시편 84편 10절이에요. 네가 이 땅에서 하루를 살아도, 자, 시편 84편 10절을 봐요. 이 땅에서 뭐 오래 산다고 복이 아니요. 주님과 같이 해서 오래 살아야지. 그게 천국 가는 거다 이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 예수님은 뭐 33세에 이 땅에 오셔서 가셨으면 단명하신 분이네. 그분은 영원하신 분이라니까요. 히브리서 13장 8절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 이 말씀이에요. 깨달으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그분과 함께하면, 예? 우리의 마음에 정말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마음의 즐거움, 기쁨이 있잖아요. 이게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게 계속 우리가 할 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게 없이는 안 되는데. 그러면서 범사에 감사해라. 그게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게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예요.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게 믿음이잖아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이게 저와 여러분이 나를 지으신 뭘로, 하나님이 주님의 이름으로 뭘로 줬다고요? 지혜로 줬다 이 말씀이에요. 이게 이렇게 뭔가 안 오니까 이게 아멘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마음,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 이게 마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게 우리의 마음에 주시잖아요. 마음에. 예? 그리스도가 네 마음속에 있어야 그게 믿음 있는 자고, 에베소 3장 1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그래야 예수님이 이제 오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속에, 마음속에, 다 마음이에요, 마음. 예. 하나님도 너희 마음속에서 역사하시고, 빌립보서 2장 13절, 성령도 너희 마음에 인쳐주시고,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다 마음이요, 마음. 이게 이 마음이 참 여러분들이, 예? 내 마음 내가 못 지켜요. 내 마음 나도 몰라. 그걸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다 가르쳐준다 이거예요. 마음에서 나오는 죄가 있어요. 마태복음 15장 19절에 그 죄가 놔두면 죄 있는 곳에서는 귀신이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매일 마음에 혼자 있어도 마음에서 투탁투탁투탁 막 이거 저거 혼자 있으면 귀신이 막 달랑달랑 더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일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에서도 뭐 하면은, 어디 가서 일하고 그러면은 그런 생각을 잊어버려서, 잡생각을 잊어버려서, 예? 사람이 그래서 사람답게 세상에서 볼 때에는 그래서 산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참 여러분들 귀한 하나님의 귀한 비밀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도 마음에 임하잖아요. 자, 누가복음 17장 21절을 다 같이 봅니다. 정신 바짝 차려요. 괜히 내가 그리스도께 속해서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 정말 주님과 동행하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사는데, 아니 뭐 남 때문에 속이 뒤집어지고 뭐 할 게 뭐가 있냐 이거요. 아무 할 거 없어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너 그리스도, 예? 하나님의 형상이 그리스도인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이거예요. 아니, 그것만 하고 살면 되는데, 그래서 깨달음이에요. 아무리 뭘 해도 못 깨달으면 존귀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길을 못 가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일을 나를 위해 주시잖아요. 고린도후서 4장 15절. 그것만 한 구절만 바로 깨달았어도 모든 게 다 나를 위해인데 불평할 일이 어디 있어요? 가만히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요. 이게 하나를 묵상을 하나를 제대로 해라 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를 하더라도. 예? 나 다 나를 위해인데 이 성경도 다 나를 위해서 아니요. 예수님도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다 나를 위해요. 그런데 참 신기하지요. 그럼 남편 받는 것도 나를 위해요. <laughs> 참 이게 못 깨달으면 멸망하는 짐승이야. 예. 근데 뭐 나는 어때요? 저 사람 때문에 기분 나빠가지고 이 더러운 놈. 아이고 평생을 그렇게 싸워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으라 했더니 아 이거 저놈의 인간 때문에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얘기할 때도 무슨 문제가 딱 일어나서 완전히 남 탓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나를 되돌아봐요. 이게 남 탓하지 말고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4단계 회개를. 내가 그렇게 하면 다 이게 돌아가는데. 그러니까 이 혓바닥 하나로 인해서 혓바닥이 큰 배가 있지만은 그 배를 움직이고 가게 하는 게 키로 움직이잖아요. 그 키가 혓바닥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이 마음에 있는 게 나오는데 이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온전한 자람이라고 야고보서 3장 2절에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정말로 뭐 찾았나요? 예, 누가복음 17장 21절 시작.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너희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과 나와 성삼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 길을 이 말씀 속에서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들어보면 뭐 그걸 다 막 어떻게 한 시간에 몇 분, 뭐 몇 분이잖아요. 그걸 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 조금 저것 조금 하는 거예요. 근데 막 예? 말씀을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막 많이 하는데 요즘은 한 구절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언 16장 32절 그 한 구절에 한 주간 동안 거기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기서 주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요.
민수기 14장 18절에 보면 말씀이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 나를 근본 하나님이 이렇게 지으셨구나. 그것을 내가 찾아야 내가 노하기를 더디해서 용사보다 나은 삶, 예. 정말 복된 삶을 사는 자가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야, 마음 다스리는 이게 대단한 겁니다. 예. 이게 마음만 다스리면 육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마음속에 있는 욕에 있어서 그걸 감당을 못해서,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서도 귀신이 들어가면 자꾸 그런다는 거예요. 귀신이 밖에서요. 그러니까 디도서 1장 15절, 네 마음대로 들리는 거예요. 마음대로 보게 되는 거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헛것 봤다 그러잖아요. 네 마음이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도 이렇게 보면 뭐 도깨비 보고 무슨 뭐 귀신 봤다 그러잖아요. 밤에 보면은. 그런데 낮에 가서 보니까 그 바람에 의해 가지고 그 비니루가 바람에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밤에 지나가면 귀신이 막 나를 따라오는 것처럼 보인다는 게 네 마음이 그래서 그렇다고요. 네 마음이. 낮에 가서 보면 비니루가 이렇게 출렁출렁 한 거예요, 바람에. 근데 밤에 보면 그 옛날에 보면 밤에 화장실을 못 갔잖아요. 요즘은 화장실이 집구석에 있지만은, 예? 옛날에는 다 밖에 있잖아요. 화장실도 예전에는 멀리 있고 처가집도 멀리 있어야 좋다는 뭐 그런 말도 있는데, 그 밖에 나가서 밤에 캄캄할 때 그 가로등에다, 그 앞에는 뭐 교회도 가로등도 있지만은 옛날에는 가로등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화장실 가려면 무서워가지고 <laughs> 같이 가자고 <laughs> 하나님께서 같이 가자고 그랬잖아요. 무서워서. 그리고 화장실 보면서도 가지마 가지마 <laughs> 거기 앞에 있어야 돼요. 마음이 마음. 네. 이 마음이 아주 너 자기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 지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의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믿음이 뭐냐? 예수님까지 들어오는 게 믿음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그래서 이것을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것을 가지려면 자꾸 낮추는, 예수님이 최고 낮은 자리에 계시다니까요. 그 회개로만 된다 이거. 여러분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낮춰야 된다니까요. 낮춰야, 자, 신명기 8장 3절 보세요. 말씀을 먹는 자가 된다니까요. 낮춰야. 그게 회개로만 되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의 피로만이 자꾸 낮추면 예수님이 최고 낮은 자리에 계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4단계 회개한다는 것, 그리스도를 정말 내 마음에 모시는 이 귀한 비밀을 정말 깨닫고 내가 해야 된다니까요. 운동하고 이렇게 비유하면 똑같아요. 이게 들어놨어. 아, 배웠어. 그럼 그 배웠으면 다 내 것이 된 게 아니에요. 반복해야 된다니까요, 그것을요. 계속 요즘 탁구 친다고 탁구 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물론 뭐 정식으로는 배우지 않았지만은 탁구를 쳐봐서 몸에 그래도 배 있어요. 그런 운동은. 그리고 뭐 대학교 때도 그 탁구장이 그 실내 체육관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치고 이러다 보니까 몸에 배 있다고요. 근데 나이 먹고 이제 운동한다고 이제 아줌마들 와서 이제 운동하잖아요. 근데 배워도 어릴 때 어린애들처럼 그렇게 쉽게 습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배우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계속 반복하면 된다니까요. 그걸 맞춰줘서 이제 잘하는 치는 사람이 그걸 맞춰주는 거예요. 그 못 치는 사람 맞춰주는 게 잘 치는 사람입니다. 이게 공의 이 감각, 속도와 그 힘의 감각을 알아서 그 사람에게 맞춰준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 사람, 그렇게 치는 사람, 잘 치는 사람하고 계속 반복할 때 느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래서 운동도 잘 치는 사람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나하고 못 치는 사람하고 매일 공주 들어가다 봤나. 물론 그것도 하면 돼요. <laughs> 되는데 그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못 치는 사람도 보면 자기 치도록 잘 주거든. 그러면 그걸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이 신앙생활도 이게 내 것 되는 것도 자꾸 반복하는 거예요. 그게 경건의 연습이라니까요. 그걸 연습하는 게 안 되니까 연습이요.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이에요. 여러분 이 새벽 기도에도요 안 나오게 되면 계속 안 나오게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연습 안 하니까. 여러분 이 몸뚱이가 그렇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알아서 그 운동의 그 묘미를 알잖아요. 그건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네. 그 묘미를 알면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는 거예요. 바빠도 시간 내서 바빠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4단계 회개도 자기 이제 이걸 순종을 해서 그 4단계 회개를 해서, 예, 그리스도 예수를 내 안에 모시고 믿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또 세례받는 이런 훈련을 자꾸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내 것이 조금 이게 맛을 보면 막 좋거든요. 이런 맛이 없으면 새벽기도 못 해요. 않는 분들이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1장 35절에 예수님이 새벽기도 하셨다니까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예. 그래서 박모수 목사님도 자기 교인을 적으라고 할 때, 그냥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하면 자기 교인 수를 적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딱 쓰신 분이 우리 새벽기도 나오는 그 숫자만 썼다 그 얘기예요. 이게 숫자만 쓰고 나니까 다 이제 시간이 흘러서 다른 사람 목사님이 와서 보니까 어이구 뭐 교인이 그렇게 많은데 아 이게 뭐 몇백 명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요. 뭐 이렇게 했다라는 이게 새벽기도 나오는, 왜? 예수님이 새벽기도 하셨거든. 네. 깨달으면 복되고 그렇다고 뭐 새벽기도 안 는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그렇다 그 얘기예요. 우리가 뭐 하면은 자꾸 이게, 예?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서 나오는 이 마음을 다스린다. 이 마음에서 나오는 제일 많이 나오는 중에 하나가 악한 생각부터 시작인데 그 다음에 살인이잖아요. 남 미워하는 거. 미워하면 살인죄예요. 미워하면 네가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평생을 했어도 어둠에 있는 자예요. 요한일서 2장 9절입니다. 미워하면 뭐예요? 다퉈요. 매일 쌈딱이 되는 거예요. 매일 어디 가도 그게 잠언 10장 12절 아닙니까? 미워하면 다퉈. 그래 집안에서 뭐하면 이걸 여러분들이 정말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을 이걸 들었으면 내가 해야 된다니까요. 그게 반복이에요. 이거 들어놓고도 가면 들어놓으면요 귀신이 아주 그냥 그를 안 놔두려고 더 그 역사가 더 일어난다니까요. 그럴 때 말씀을 잡고 그대로 4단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이 엄청난 복을 내가 받게 되는 거예요. 마음을 다스리면 육을 이길 수가 있어요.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마음에 인쳐주는데 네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느니라. 요한일서 4장 4절, 요한일서 5장 4절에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 정말 엄청난 이 귀한 비밀을 그래서 우리가 반복해서 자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이루어 놨어도 이 이루어 놓은 다음에가 중요한 거예요. 이루어 놓은 다음에도 이 4단계 회개 이것을 게을르지 하지 말고 반석 위에, 응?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라고 그랬잖아요. 자, 시편 19편 14절을 보겠습니다. 뭐 찾았었나요? 자, 읽어보세요.
시편 19편 마지막 절 시작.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나의 반석도 그리스도고 구속도 에베소 1장 7절 그리스도로 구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4단계 회개를 깨달았으면 계속 이것을 4단계 회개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서 정말 그분을 근본 나를 지으신 목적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되는 게 이 4단계 회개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이 4단계 회개, 너 쉬지 말고 기도해라. 너 끊임없는 은혜 받고 살아라. 그 말씀이에요. 은혜가 뭐냐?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게 은혜예요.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안 하면 무슨 의미 있어요? 이걸 내 것으로 반복해서 계속 내 것이 되게 하는 것은 반복밖에 없다니까요. 매일매일. 그래서 날마다 매일매일이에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0장 19절에 나오는 이 미워하는 이 미움, 절대로 미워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찾고 사랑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어요. 그 길이 4단계 회개하는 거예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 주셨사오니 오늘도 깨달아 그대로 4단계 회개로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완전히 행하는 자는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 완전히 행하는 자는 의인이라. 후손에게도 복이 있는 그 복을 받아 우리의 늦복이 좋아지게 하시고 더욱더 아버지 좋은 것만, 아버지 좋은 것을 나누고 좋은 복만 심고 사는 인생 속에 아버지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